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사람들이 본인이 남자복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남자복 있는지 없는지 살아보면 알지 뭐.
네. 선생님 있으세요?
없어.
<laughs> 왜 없으세요?
개쓰레기 같은 인생이야.
<laughs>
이 생에는 허번나.
아니, 왜 남자복이 있는지 없는지는 본인이 잘 모르는 거네요.
생긴 거하고 틀리더라고.
아,
내가 너무 잘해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
아, 진짜.
팔자를 면해볼까 싶어서 해봤는데 필요가 없더라고.
네.
더러운 팔자는 더러운 대로 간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 여자분 한 분 가져왔는데 이분은 어떨지 한번 봐주세요.
그래. 나의 마음이다 생각하고 봐줄게.
네, 선생님의 마음을 다 생각하시고 <laughs> 불러드릴게요. 여자분이시고.
여자가 너무 드시면 있잖아.
네.
인생살이가 사납지, 그지?
음,
근데 이 사람은 놓고 보면
네.
너무 사나워.
그래요. 아, 이 여자분이요? 아, 그래요?
진짜 웬만한 남자는 있잖아. 발톱에 때야.
<laughs> 아, 그래요. 그럼 본인이 만드는 거네요, 그런 환경을.
이 사람 사주가 사나운 사주니까, 사나운 사주는 있잖아.
어, 네.
사나운 사주는 강해. 강하다 그러잖아.
어, 아,
사주가 억수로 높아. 그러면 이 사람은 있잖아. 생각하는 기준 자체가 있잖아. 다 강해. 생각하는 것도 이 사람은
음, 음,
기준치, 우리 왜 사람이란 다 기준치가 있잖아, 그치?
네네네.
기준치가 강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러면 어지간한 거는 다 그냥 밋밋하고 시시한 거지, 그치?
어, 음,
돈을 벌어도 있잖아. 정말 큼직큼직하게 벌어야 돼.
아, 이분은요?
그렇지. 돈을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2천만 원, 1억, 이건 돈이 아니야, 이 사람은.
아, 그래요?
1,000만 원, 2천만 원, 뭐 1억, 뭐 이런 건 돈이 아니지, 그지? 우습게 보는 거지, 그지?
어,
시시하게 느껴지는 거지, 그지?
어,
이 사람은 건물주가 돼 있어야 돼.
아, 아, 그 정도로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도 성이 안 차. 욕심이 많아.
그럼 만약에 남자와 돈을 선택하라면 돈을 선택, 아, 그 정도로.
돈을 선택하는 거지.
왜 이렇게 그런 금전에 집착을 할까요?
돈에 대한 집착이 엄청 강한 사람이지, 그치? 이 사람은 능력을 따지는 사람이니까.
아, 그래요.
능력을 따지는 사람이잖아.
어,
남자를 바라봤을 때는 능력이 있어야 사랑이 가니까.
음,
능력이 없으면 사랑이 안 가, 이 사람은.
아, 그래요. 능력이 먼저 와 있어야 사랑이 가는.
그렇지. 능력이 갖춰져 있어야, 그 사람이 능력이 갖춰져 있어야만이 이 사람은 사랑이 가는 거니까.
아, 진짜요.
그러면 이 사람은 있잖아, 순수함은 없는 거지, 그지? 순수함은 없어. 겉보기에는 이렇게 웃는 상이 이쁜 상으로 보이는데, 겉보기에는 실실 웃는 게 뭐 순해 보이고 아무것도 몰라요 요렇게 <laughs> 보이는 것 같은데, 근데 실질적으로 내는 생각이잖아, 그치?
네.
내를 이렇게 딱 들여다봤을 때는 이 사람은 기준치가 능력이야. 능력으로 봐.
어, 그렇구나. 그러면 제가 처음에 질문드린 남자 복은 있는 사람이에요?
남자가 진정한 사랑은 없는 거지, 그치? 진정한 사랑은 없어. 이 사람은 저기 뭐야, 나이 차이도 좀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거지.
아, 그래요.
능력을 따라가야 되니까.
아, 근데 왜 이렇게 그런 능력이 집착을 할까요?
이 사람은 그 능력에 대한 거에 거기에 갈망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지금 또 내가 봤을 때는 경제적으로 그렇게 안 좋은 거는 아닌 걸로 보이는데, 경제적으로 안 좋고 이런 거는 아닌데, 근데 자기는 아직까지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가난함을 갖고 있으니 마음이, 그러니까 마음이 외로운 거지, 그치?
어, 예. 채워도 채워도 채울 수가 없는.
뭐 그러니까 채워도 채워도 채울 수가 없는 거지, 그치?
어, 어,
근데 외로움증을 가지고 있으면서 사랑을 찾아. 외로움증을 갖고 있어.
어, 어,
사랑도 하고 싶고 하는데, 로맨틱한 마음도 갖고 있고 다 가지고 있는데, 근데 현실은 이 사람은 능력을 따지는 사람이니까.
네. 아, 진짜.
이 사람은 편견이 심한 사람이야.
어,
잘난 사람은 존중을 해주고, 그리고 또 가진 것도 없고 능력 없는 사람은 발톱에 때로 겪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람에 대한 편견도 가지고 있다 이제 보면 되지.
네. 네. 그렇구나.
마음은 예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오. <laughs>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올해는 어떨까요?
올 한 해? 올 한 해 돈을 버는 소리는 나긴 나는데 실질적으로 돈은 제가 봤을 때는 실속은 없다 이제 보면 되지.
아, 진짜요?
돈은 버는 소리는 나. 막 여기도 투자하는 것도 보이고 돈을 쫓아가니까
어. 네네네.
뭔가 투자도 하는 것도 있기는 한데, 근데 실질적으로 원래는 손실이지 이득은 없다 이제 보면 되지.
네. 아, 진짜요?
마이너스지. 근데 어디에 투자했는 게 돈이 어디에 좀 묶여 있는 게 보이네, 이 사람이.
아, 묶여있다?
금전이 묶여 있다.
어.
금전이 묶여 있어서 이게 언제 터지나, 언제 돈이 나오나, 언제 터지나, 언제 터지나, 이거는 어디 분명히 투자인데 투자를 했는 걸로 보이는데, 이거 터지길만 기다리고 있는 거네.
네. 네.
터질 때 금전이 터진다, 금전이 묶여 있는 것이 언제 나오냐, 언제 되냐, 이것만 지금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다 이제 그래.
어. 이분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나이가 좀 있는데?
아, 결혼 못하지. 지금 봐봐, 능력만 따지고 앉아 있는데 어지간한 남자 시시해서 어떻게 만나.
할 수는 있어요.
좀 힘들다. 사랑은 할 수는 있기는 있는데, 근데 내 남자라고 내 남편 자리에 딱 앉혀놓기는 힘들어.
올해 이분이 좀 구설이 있어요. 그거를 잘 본인이 해결을 할 수 있어요.
관심도 없어 이 사람.
아, 그래요. 그냥 뭐 지나가리, 뭐 그냥.
관심도 없어.
아, 진짜.
지금 여기에 지금 매여 있다니까. 어디 돈을 투자한 데가 있다니까. 돈을 투자한 데가 있는데 그 투자한 거가 언제 터질까, 언제 돈이 나올까, 거기에만 지금 막 돈만 쫓아다니고 있잖아 지금.
아,
돈, 자도 돈, 눈 감아도 돈, 떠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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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알겠습니다.
머니 머니. 이래도 머니 저래도 money. Money money.
이 머니가 중요하구나, 이분. 알겠습니다. 누군지 <laughs> 저도 좋아합니다.
나도 머니 좋아해.
<laughs> 자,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모르실 수도 있어요. 배우 박민영 씨인데, 아니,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나 몰라.
선생님 말씀대로 이쁘게 생기긴 했어요.
그렇게 예쁘장하게 이래 싹 웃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분이 누굴 만났냐면 이렇게 생긴 분을 만났어요.
부유한 사람이네.
<laughs> 아, 얼굴에 딱 써있어요. <laughs> 부유하다고? 아, 이분들이 작년에 헤어진 사이예요. 헤어진 사이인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막 차명계좌 막 이런 얘기는 안 할게요. 이 강종현 씨가, 강종현 씨예요. 이 남자가. 이 사람이 그 박민영 씨 생활비로 2억 5천을 줬는지, 생활비로 줬는지, 아니면은 자기 회사 투자를 하기 위해 그걸 했는지, 그거 갖다가 지금 싸우고 있어요. 왜냐면 생활비로 줬으면, 아니요, 이제 다른 언론 쪽에서 이게 그거에 대해서 파고 있어요.
누구랑 싸우는 거야? 그 남자랑 싸우는 거야? 별로 개의치 않아.
아, 그래요.
개의치 않아.
근데 진짜 조심스러운데, 이거 저도 조심스러운데, 그런 생활비 명목으로 주긴 했을까요?
관심이 없다. 줄 수도 있지. 능력 있는 사람인데 뭐 내 사랑하는 여자인데 뭐 그 정도는 투자할 수도 있지 뭐.
이게 뭐 회사 돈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개인 돈이 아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그러는데, 박민영 씨는 왜 이렇게 돈에 집착을 할까요? 이분도 드라마 되게 잘 되거든요? 분명히 돈 많을 거예요, 이분. 왜 이렇게 돈에 집착을 할까요?
뭐 능력 있는 자기보다는 능력 있는 사람을 선택하고 싶은 거지, 그치?
이유가 있을까요? 뭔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뭐 어렸을 때 뭐 가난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 내가 그러진 않은 거 같고, 이 사람 마음이 그래. 내 생각이.
그냥
자기보다 능력이 더 있고, 능력을 더 키우고 싶고, 자기를 더 키워가고 싶고, 이 보호를 받고 싶고, 누군가 지켜주는 사람이 필요하고, 이제 그런 게 다 모든 공통점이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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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가 뭐든지 누리고 살 수 있으니까.
와, 진짜 그럴 수가 있구나.
그런 거지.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뭐 이해할 수는 없죠, 사실. 근데 저는 이 정도 능력, 본인이 지금 능력이 있고, 이 정도 얼굴도 이렇게 생기셨고, 분명히 자기가 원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을 텐데, 어떻게 능력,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기준치가 틀리지, 그치? 생각하는 눈높이도 틀린 거고 한데 이 사람은 시시한 거는 싫은 거지, 그치? 그냥 뭐든지 럭셔리하게 살고 싶은 거지, 그치?
아, 그러면 만약에 지금 이런 문제가 터졌는데, 그러면 그냥 박민영 씨는 그냥 개의치 않고 그냥 지나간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지.
아, 그래요.
그 사람이 알아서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 그 사람이, 지금 드라마를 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이. 그래서 더 물고 뜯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자기는 결백하다 이 뜻이지 뭐. 개의치 않는다는 거는 자기가 걸릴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그렇게 그쪽으로는 크게 깊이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제 보면 되는 거고, 이 사람은 지금 금전이 묶여 있는 거 거기에 터져야 된다니까.
진짜. 아,
거기에만 매여 있다니까.
참.
그것만 터지면은 이제 자기 인생 좀 편하게 살고 싶고 안정적으로 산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러면 이분은 언제쯤 남자를 만날 수 있어요?
앞으로 석삼년 있어야지.
아, 그 정도로 이제 좀
석삼년 있어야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죠. 그 전에야 뭐 오지 또지 뭐 똥파리도 날라들고 <laughs> 뭐 이러겠지만은 콧방귀 끼겠죠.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이분?
조심해야 될 것은 뭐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은데 항상 조심해 다니는 걸로 보이는데.
아, 이 사람이요? 아, 이게 전 뭐 건강이나 뭐 사고수나 뭐 이런 건 없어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돈적으로 돈의 손실이 오니까 원래가 돈의 손실이니까 금전적으로는 실질적으로 답답하지.
네, 네네네. 음. 이런 손님들한테 어떤 조언을 해주세요, 선생님은?
조언이 어디 있어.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사주를 봐주는 거지. 환경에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일어난다 이거를 봐주는 거지. 내 개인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점이라는 거는.
네네네네.
개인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되고 내 의견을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
네.
이 점이라는 게 그건 다 정말 잘못된 거거든.
네네네. 네네네. 네.
그냥 이 사람 하나를 딱 놓고 이 사람이 환경에 처해 있는 거, 어떤 환경이 돼 있고 어떤 일이 생기고 앞에 대한 미래가 보이면 얘기해주고 안 보이면 말을 하면 안 돼.
음. 아, 그래요.
이 점을 볼 때는 그거를 잘 잡아줘야 돼.
아, 그렇구나.
내가 영감을 받을 수 있고 영감을 못 받을 수가 있거든.
네네네.
근데 영감을 받았는 거는 전달을 해줄 수가 있는데 영감을 못 받았을 때는 안 보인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
네네네.
그래야 잘못되는 거를 하는 거지, 그지? 보통 보면 사람들이 보통 보면 그냥 막 얘기해 보거든. 그러면 안 돼. 이거 잘못된 거야. 정말 잘못된 거야. 예. 계시를 받았을 때는 전달을 해주고 계시를 안 받았을 때는 전달을 해주면 안 돼.
음. 그래도 이분이 꼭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네.
아, 나 욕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래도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있는 그대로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